좋은 아침입니다. 역대상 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이십사 절, 어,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자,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소원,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다라는 소원을 가졌는데 음, 하나님 더 큰 뜻 가운데서 거절하셨고요. 하지만 그의 중심을 보시고 어, 정말 너무너무 놀라운 축복으로 그에게 예언하셨죠. 그의 이름을 크게 하시고 어, 그의 어, 가문이 대대로 이제 왕위에 있되 특별히 그를 통하여서 한 씨, 한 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메시아에까지 잇닿는 이런 엄청난 축복을 어, 약속하셨습니다. 이 나라는 영원한 나라가 될 것이라고 어, 이야기하는 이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 앞에서 다윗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하신 말씀을 영원히 견고하게 해주십시오라고 빌고 있습니다. 여기에 영원이라는 단어도 나오고요. 특별히 견고히 한다라는 표현이 세 번이나 읽었던 본문에만 나왔습니다. 말씀대로 주님 견고하게 해주십시오. 견고하게 해주십시오. 견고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크고 훨씬 높은 것입니다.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이것은 내 소원이 어, 이루어지는 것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어, 기쁨이고요. 그래서 그보다 훨씬 더 큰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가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 그래도 내가 하나님 성전 지을 수 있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자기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 가지고 견고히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십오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 이 기도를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근데 다윗이 이렇게 주님의 약속대로 왕조가 영원하게 되며 주님의 약속대로 그 아들이 영원한 나라를 세우게 해달라고 견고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이 어, 기도의 이유가 주님께서 이 말씀을 듣게 하셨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주님께서 듣게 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어, 여러분, 이, 이 듣게 하셨다, 이 표현은 이제 귀를 열어주셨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기도란 내가, 내가 원하는 바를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귀를 열어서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소원이 되어져서 그래서 드리는 게 진정한 기도입니다. 다윗이 지금 이 기도를 드리는 것은 떼를 쓰는 것이 아니라 그의 귀를 열어주셔서 주의 말씀이 들려졌고 들리고 나서 믿어졌기 때문에 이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소원이 되어진 기도야말로 진정한 기도이고요. 이때야말로 진정으로 기도할 때라는 것을 다윗의 이 고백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어쨌든 이 다윗의 이 기도에서 제일 많이 반복되고 있는 것은 사실은 여호와라는 단어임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호와 주. 여기 보시면 어, 계속 주의 이름을 어, 높이게 하옵소서, 어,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라고 계속 주님을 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또 주님 앞에서 주의 종으로서 이 간구를 드리게 됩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하신 말씀이 자기에게 유익해서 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 하면 그의 관심사는 사실은 진정으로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이었고 하나님의 영광에 있었던 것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십칠 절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의 복을 주사 주 앞에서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자, 어, 이제 다윗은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어, 이 마무리하는 기도에서 어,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 외에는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고요. 또한 주께서 이 좋은 것을 허락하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주님이 주신 것은 좋은 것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 우리의 고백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모든 것은 좋은 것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 고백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께 받은 좋은 것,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좋은 약속의 핵심이 무엇이냐고 하면요, 그가 주 앞에 영원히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받은 복은 주님 가까이 할 수 있는 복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고요. 그러하오니 주님, 나로 영원토록 주님 떠나지 않도록 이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항상 있게 하옵소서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다라고 고백하며 주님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나에게 주실 복은 주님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것이 나의 복입니다. 이 고백이 다윗처럼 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그의 소원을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더 크고 높은 어, 말씀을 붙잡고 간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자기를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주님을 고백하며 구하고 있으며 그가 구한 것이 자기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임도 분명히 보게 됩니다. 그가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 너무 간절한 소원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신 것이라고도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바로 이와 같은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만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주신 모든 것은 좋은 것이라고 고백하는 이 믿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복이 우리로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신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가까이 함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복 달라고 구할 때 그 복은 주님 곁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 고백으로 주님 앞에 머무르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